올해도 벌써 반환점을 돌아 칠월입니다. 코로나가 앗아간 우리의 소중한 일상, 당연한 것들이 사라져버린 반년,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긴 싸움이지만 우리 서로 믿고 의지하며 함께 슬기롭게 헤쳐나갔으면 합니다. 희망연대 칠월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희망포럼 소식입니다. 희망포럼은 지난달 문화도시와 관련해서 초청 강연, 기획토론에 이어 이번 달에는 문화도시 시민이야기주간 삼삼오오를 운영합니다. 이 삼삼오오는 문화도시 익산을 위해서 시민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함께 삼삼오오 모여 자발적으로 이야기를 나누는 모임입니다. 약 이 주간에 걸쳐 진행이 되는데요. 시민들은 각각 자신들이 원하는 시간, 장소, 주제를 정해서 자유롭게 문화도시에 대해서 수다를 떨고 그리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제안하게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삼십 개 모임을 저희가 모집할 목표를 가지고 시작했는데 삼십 개 모임이 다 모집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칠월 십삼일부터 칠월 이십육일까지 이 주간 운영이 되는데요. 이 이야기 주간이 운영되는 그 삼십 개 이야기 모임에는 어, 퍼실리테이터가 어, 참여해서 그 토론을 촉진하게 될 예정이고, 그리고 이야기 박스가 제공이 되어서 시민들이 조금 더 재밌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저희가 도울 예정입니다. 이 이야기 모임이 다 끝난 이후에는 이야기 모임에서 나온 내용들을 더 많은 시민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벌써 홈페이지를 개설을 했고, 이 홈페이지에 이야기 모임에서 나온 내용을 다 올리고 더 많은 시민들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에는 이 이야기 모임을 주최하신 주최자분들과 함께 네트워크 모임도 가질 예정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문화도시 익산에 시민들의 의견이 적극 반영이 되고 문화도시 계획에 시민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기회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사회창안 사업입니다. 어, 사회창안 사업 첫 번째 소식은 익산시민창조스쿨입니다. 벌써 십일 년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시민참여 민관협력 정책 발굴 프로젝트입니다. 어, 이번 익산시민창조스쿨 올해는 슬기로운 마을 생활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어, 운영을 할 예정인데, 주민들 스스로 마을의 문제를 찾고 그 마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난달까지 저희가 이 슬기로운 마을 생활에 참가할 참가팀을 모집을 했는데 총 열한 개 팀이 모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류 심사를 거쳐서 최종 여섯 개 팀을 선발을 했습니다. 금마 문화마당 팟캐스트를 포함해서 여섯 개 팀이 선발이 되어서 칠월 구일, 다음 주 목요일이네요. 칠월 구일부터 이제 본격적인 창조스쿨이 시작이 됩니다. 강연도 듣고 토론도 하고 현장 답사, 워크샵, 선진지 견학, 뭐 중간 발표 및 어, 전문가들의 컨설팅 이런 과정을 거쳐서 다음 달 팔월 이십일 최종 발표까지 함께 갈 예정입니다. 이 시민들이 참여하고 있는 이 여섯 개 팀에는 지금 벌써 함께할 시의원, 그리고 전문가, 공무원, 그리고 토론 촉진자까지가 다 모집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칠월 구일 그 시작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희망연대 시민 모니터단 꼼꼼씨입니다. 이 꼼꼼씨가 이번 달 다음 달에는 익산의 문화재 야행 이공이공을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어, 백제 왕궁이 있는 우리 왕궁리 유적에서 문화재 야행이 열리는데요. 문화재 야행이 당초에는 칠월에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 코로나 확진자 발생으로 연기가 되면서 팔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삼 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 이 기간 동안 꼼꼼씨가 출동을 해서 어, 문화재 야행의 공연, 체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살펴보고 그리고 교통, 편의시설 대책까지 살펴보면서 어, 앞으로 어떤 개선점들이 있을지 또 좋은 점은 어떤 점인지를 살펴보고 저희가 제안을 할 내용입니다. 어, 꼼꼼씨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다음은 시민교육 사업인데요. 어, 시민교육 사업으로는 작년에 이어서 이 기 자연탐사대가 운영이 됩니다. 이번 달 칠월 십일일부터 다음 달 일일까지 한 달에 걸쳐서 매주 토요일 오전마다 모임을 갖고 운영이 될 예정인데 장소는 영등시민공원입니다. 익산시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학생들 일곱 명이 함께 참여해서 영등시민공원의 동물, 식물을 관찰하고 그리고 자연미술제도 함께 열면서 이 과정을 통해서 어떤 생태 감수성 그리고 환경에 대한 소중함을 배워나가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지역 공동체 사업인데요. 첫 번째는 벽화 그리기 자원활동입니다. 어, 지난 오월부터 시작이 되었던 벽화 그리기 자원활동이 이번 달 칠월 사일을 어, 마지막으로 상반기 활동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번 칠월 활동은 어, 익산 농업인 회관의 외벽에 벽화를 그릴 예정인데요. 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최소 규모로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뭐 항상 우리 예전 같으면 벽화 그리기 활동에도 뭐 백 명, 백오십 명 이렇게 모였었는데 이번에는 약 한 삼십 명가량 정도 모여서 벽화 그리기 활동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이번 활동을 마지막으로 상반기 활동을 마치고 그리고, 어, 여름 좀 휴식 시간을 어, 가진 다음에 다시 좀 선선해지는 가을에 하반기 활동을 본격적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행복도시락 자원활동인데요. 이 활동은 지금 상당 기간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학원에 모여서 요리를 직접 배우고 만들고 배달하는 그런 자원봉사 프로그램인데 어, 좀 밀집, 밀폐된 공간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지금 코로나 상황 속에서 이 활동을 어, 정상적으로 운영을 하지 못하고 계속 뭐 생활 필수품이라든가 간편식으로 배송을 하고 있는데 이번 달에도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의 가정에 아마 간편식으로 배송을 할 예정입니다. 어, 빨리 좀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어, 많은 시민들 또 우리 회원들이 같이 함께 모여서 요리도 만들고 배달하는 그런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연대는 어, 칠월에도 어, 지역이 세상이고 그리고 사람이 희망이며 그리고 참여가 방법이고 관계가 관건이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칠월에도 시민들과 함께 지역의 건강한 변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